일단 공간이 없긴 한데 한 최대한 해볼게. 자, 기역, 니은, 디귿 있고 fx가 이렇게 나와 있고, 그치? 뭐 이거? 이거 안 돼, 이거. Fx가 이렇게 나와 있지, 그치? 너 이거 무슨 함수니? 무슨 함수? 우함수야. 괜찮지? 우함수, 그 다음에 x 곱할 거야, 그치? 뭐 기함수로 바뀔 거고. 거기까지 일단 체크해 놓고. 자, 기역부터 한번 해봅시다. 맞죠? 오른쪽 미분계수. 0 넣으면 같지가 않아. H0이 0. 얘도 0이네, 그치? 오른쪽 왼쪽 계산하는 얘기 아니야, 그치? 맞지? 그냥 누구 계산하면 되잖아. 무슨 말이야? limit h가 0 좌에서 h에, 그치? 절대값 100개는 마이너스 h에, 그 다음에 밑에 루트 2 마이너스 h제곱 이렇게 있어서 싹 싹 하면, 맞죠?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나오지 않니? 괜찮아? 맞죠? 그럼 오른쪽으로 어때? limit h가 0 오른쪽에, 그 다음 h 나오고 위에 나오면 h 나오고 밑에 얼마? 루트 2분의 x 제곱이니까 싹 하면은 2 넣으면 루트 2분의 1이니까 너가 한 것처럼 기역은 되지가 않아. 그쵸? 맞죠? 지울게. 공간이 없어서. 자, 가봅시다. 그래서 다음에 뭘 하려고 했더니 g prime 0을 구하래. 그쵸? 그쵸? 왜 계산을 어렵게 하냐고. 이걸 곱해도 되고 넣어도 되지. 그래. 그러면 gx가 1 플러스 x의 fx가 1이잖아. 그쵸? 그러면 미분을 처하면 f prime x는 1 플러스 x fx 더하기 gx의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곱미분하면 어떻게 돼? Fx 더하기 x의 f prime x. 괜찮아요? 이게 0이라 이거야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가 문제잖아. 그치? 왜? f prime 0에서 뭐가 안 되니? 뭐가 안 돼? 조카야. 얘가 뭐가 안 돼? F prime 0이 없잖아. 맞잖아. 아까 해보니 여기 미분계수에서 달랐을 근데 얘가 의미가 있다 없다? 없다. 왜? 얘가 0을 가져와서, 그치? 오른쪽에 이 앞에 누가 있기 때문에 0이 있기 때문에 얘가 싹 날아가고 F0 얼마야? 0이었잖아. 그래? 그럼 얘 아예 없어지고 F0 0, 얘 없어지고 그럼 F prime 0이 F prime 0이 얼마나 얘기야? 0이라는 건 자명하죠. 그쵸? 괜찮아요? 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계도 미분이 문제야. 이계도 미분? 그래서 이계도 미분, 아이고야, 그냥 했구나. 그래? 그럼 여기에서 여기 지울게. 자, 뭐 살릴 수 있는 게 있니? 없네. 그냥 해야 되네. 그냥 할까? 아, 너무 짜증나는데? 그래, 합시다. 그럼 요 놈을 또 한번 미분을 하면 앞에 거 미분 g double prime x 맞죠? 거기에 1 플러스 x의 fx 더하기 g prime x 1 플러스 fx x f prime x. 괜찮죠? 됐어요? 다음에 요거 g prime x 의 fx x f prime x 괜찮죠? 그 다음에 더하기 어허허 gx에 어허 미분하면 f prime x 플러스 다음에 얘가 여기가 미분하면 f prime x x의 double prime x 얘가 0이란 이런 식이 나오죠. 그쵸? 지금 계산은 네가 할 텐데 어디가 문제가 되냐면 요 놈이 문제가 돼. 왜? 0에서 미분계수가 없잖아. 맞죠? 오른쪽 왼쪽에 같지 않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쌤이 생각하기엔 지금 계산을 좀 더 해보겠지만 얘가 또 문제가 되네. 그치? 여기도 문제가 되고. 근데 얘가 만약에 G0이 0이면 G0이 0이야? G0? 0 0 1이잖아. 그치? 맞죠? 그래서 1이라 돼서 그치? 이 새끼 값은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정의가 안 돼요, 지금. 요쪽이. 오케이? 뭐 계산을 해봐야 되긴 되겠지만, 오케이? 여기서 여기를 좀 의심하자 이거야. 그치? 그래서 기역을 왜 줬다? 너 F'0이 없어. 오케이? 단 얘가 없는 대신에 니은은 왜 된다? 여기 앞에 x가 곱해져 있어. 니은은 되고 디귿은 안 되겠다 이거죠. 그래서 정답은 2번 같은데 2번 맞나요? 2번 확인해 봅시다. 우리 조카님들 맞네요. 괜찮습니까? 냉.